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죠. 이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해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2015년 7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29절부터 37절, 약속을 이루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거기에 알맞게 응답하시는데 우리의 생각의 수준을 넘어서 응답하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때론 매일매일 새벽 기도하고 기도할 때마다 똑같은 걸 반복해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걸 또 얘기해야 되나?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데. 물론 우리가 다 아려지 않아도 하나님 아시고 역사하시죠. 하지만 이 반복되는 기도를 왜 해야 될까요? 그것은 이미 하나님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간절히 아뢰고 주 앞에 이렇게 얘기하고 또 주의 음성 듣고 대화하기 원하시는, 교제하기 원하시는 인격적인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시는 그 내용이 계속 이어지는데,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상징적인 표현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대답이시죠. 응답이십니다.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그리고 먹을 걸 주시겠다는 거예요. 생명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 맺을지라. 계속 승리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에서부터 나오리라. 여호와 열심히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그 다음 그 앗수르 왕에 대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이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오늘 본문의 후반부를 보시면 자기가 그토록 섬기는 그 신당 37절 보시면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배신당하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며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런 결과를 맞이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주님은 들으십니다.
그 다음 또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하나님과 다윗을 위하여. 항상 다윗입니다. 반복해서 이것도 말씀드렸지만 왜 늘 다윗, 다윗, 다윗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은 다윗을 좋아하십니다. 이 사람 다윗은 내 마음과 합한 사람이다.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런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과 함께 하나님은 이 다윗을 모든 왕들의 기준으로, 좋은 왕이냐 아니냐를 기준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다윗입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다윗과 같은 21세기 다윗으로 사시기를 축복하고 우리 다음 세대가 21세기 다윗처럼 굳건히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역사를 보십시오. 구체적이신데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한 번에 하루아침에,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나님께 대신 싸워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지고, 예레미야 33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333이라고 하죠. 그 다음 절, 넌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도 부르짖고 주께 매달리고 그래서 승리하고 이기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